안녕하세요. 시작해보겠습니다. 혹시 얼굴 표정에 관해서 신경 써보신 적이 있으셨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얼굴에 집중도가 있는 그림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표정 부분에도 접근하게 됐었거든요. 얼굴 부분의 밀도는 눈에 이제 반짝거리는 채색이나 머리카락의 밀도 등 여러 가지 부분도 있지만 표정 또한 그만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좀 더 감정적인 전달력이 있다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오늘은 미국의 심리학자 폴 에크만이 분류한 인간의 보편적인 기본 감정 중에서 여섯 가지를 특징 위주로 추려서 정리해 보았는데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웃는 얼굴입니다. 웃는 얼굴의 제일 큰 특징, 광대가 올라가죠. 광대 근육이 올라가기 때문에 위아래 눈꺼풀 높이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입꼬리도 함께 올라가요. 전체적으로 좀 올라가 있는 느낌이죠. 친구가 만약에 편한 상태일 경우에는 눈썹도 살짝 풀립니다. 전후를 한번 봐볼까요? 전, 후, 전, 후. 느낌이 많이 다르죠? 전체적으로 좀 풀린 느낌에 가까워요. 풀리고 광대 밑쪽으로는 다 올라간 느낌. 두 번째로 화난 얼굴로 진행을 해볼게요. 화난 표정이 좀 어렵죠? 옛날에 어렸을 때 그렸을 때는 잘 모르다 보니까 얼굴에 막 주름만 잔뜩 지고 입만 네모나게 무조건 그려가지고 약간 로봇 같은 느낌이 전 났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어색한 느낌이 좀 들었는데 바꿔볼게요. 화난 표정의 특징! 일단 미간 및 눈썹 근육이 이 가운데로 몰립니다. 이렇게. 솔직히 눈썹만 살짝 바꿔도 좀 화난 느낌이 나요. 근데 좀 더 자연스러운 표현을 위해서 다른 부분도 보자면 눈썹 근육을 찌푸렸기 때문에 아까 웃는 얼굴과 마찬가지로 눈꺼풀의 높이가 줄어듭니다. 이렇게. 그리고 약간 부정적인 감정일 때는요, 입꼬리가 밑으로 내려가는 특징이 있어요. 전후 다시 한번 비교해볼까요? 여기서 여기로, 여기서 여기로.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우는 표정입니다. 슬픈 표정이죠. 슬픈 표정일 때는 마찬가지로 눈썹을 좀 많이 써요. 근데 슬프니까 눈썹이 전체적으로 밑으로 이렇게 완전 내려가게 됩니다. 싹 다 밑으로 내려가요. 그리고 눈썹이 내려갔으니까 여기랑 붙어있는 이 눈도 같이 밑으로 내려가요. 이렇게 이렇게 위아래 눈꺼풀 높이가 줄어들어요. 그리고 화날 때와 마찬가지로 부정적인 표정의 특징인 입꼬리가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게 됩니다. 울다 보면 얼굴이 빨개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홍조 같은 거 추가해주시면 좀 더 느낌이 날 거예요. 이렇게 해볼게요. 전, 후, 전, 후. 많이 다르죠? 네 번째로는 놀란 표정입니다. 놀란 표정은 전체적으로 좀 확장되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늘어난다? 일단 이마 쪽 근육이 올라가서 눈썹도 올라가고 눈도 올라가서 확장된 느낌이에요. 눈썹이 먼저 올라가고 눈도 이렇게 올라가요. 눈이 올라가니까 원래 이렇게 있잖아요. 올라가니까 자연스럽게 빈 공간이 보이게 되겠죠. 다음에 눈동자가 평소보다 더 드러나고 입은 밑으로 벌어집니다. 지금 하이라이트가 없는데 하이라이트를 넣어주셔도 돼요. 약간 부정적으로 눌렀을 때는 하이라이트를 좀 지워주시면 조금 더 경직된 느낌이 듭니다. 이거는 표현에 따라서 다르니까 취향대로 넣어주세요. 전후 한번 비교해볼까요? 전, 후.
전, 후. 마찬가지로 약간 놀라는 제스처 표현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어깨가 같이 놀라면서 올라가는 느낌까지 표현해주시면 더 전달력이 있겠죠. 다섯 번째, 공포감의 표정입니다. 두려운 표정인데 조금 놀란 표정을 좀 덜어준 버전 같아요. 일단 눈썹이 올라가면서 찌푸려지고요. 놀란 표정과 마찬가지로 눈동자가 보여요. 이렇게 아까랑 비슷하죠? 그다음에 입도 벌어집니다. 근데 이럴 때는 입이 밑으로 벌어진다기보다는 양옆으로 벌어진다는 느낌이에요. 으 이런 느낌? 그리고 마찬가지로 만화적 표현인 얼굴이 상기돼서 핏기가 없어 보이는 표현을 좀 넣어주시면은 조금 더 두려워하는 듯한 느낌의 표현이 됩니다. 얘도 한번 비교해볼게요. 전, 후. 많이 놀라서 좀 경직돼 보이죠? 여섯 번째, 혐오, 증오. 약간 경멸 이런 표정입니다. 일단 눈썹을 찡그리고요. 부정적인 표정의 특징이죠. 그 다음에 코를 찡그려요. 코가 찡그려지면 코 찡그려짐과 같이 눈꺼풀이 같이 함께 따라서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부정적인 표현인 입이 밑으로 살짝 내려가는 느낌도 있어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켜볼게요. 눈썹 찡그려지고 코도 찡그려져서 밑에 올라가고 부정적인 표현인 입 벌어짐. 경우에 따라서 한쪽 입술이 좀 더 올라가거나 이렇게 다채롭게 표현하는 경우도 있어요. 전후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전, 후, 전. 마찬가지로 경멸도 두려움과 같이 좀 상기된 느낌의 표현을 살짝 넣어주시면 기모 <laughs> 하는 느낌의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말씀드린 여섯 가지의 감정인데, 이제 이런 특징들을 좀 알았다면 좀 더 미세한 표정을 위해서 약간 표정을 섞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우는 표정이랑 화난 표정이랑 막 섞는 거예요. 우는 표정이랑 화나는 표정이랑 좀 섞어볼까요? 약간 조금 분해 보이죠? 이런 식으로. <laughs> 이렇게 약간 미묘하게 달라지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섞어서 쓸 수도 있어요. 또 이런 특징들을 알면은 그 특징별로 극대화해서 빠르게 좀 디벨롭 시킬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 우는 표정 일 단계가 이 정도였다 하면은 우는 표정의 특징들, 눈이 눈썹이 이제 위아래 눈꺼풀이 좁아지고 입꼬리가 밑으로 내려가고 눈썹이 내려가고 이런 특징들 있잖아요. 얘네들을 조금씩 한 템포씩 극대화를 시키면 <laughs> 이렇게 빠르게 디벨롭 시킬 수도 있습니다. 아예 이제 이런 거를 모를 때는 좀 시행착오를 거쳐가면서 디벨롭 하는 편이었는데 특징을 확실히 알고 나니까 좀 더 빠르게 저는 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좀 더 풍부한 감정을 표현하고자 필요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